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기국제보트쇼의 진정한 보트걸, 직인걸 최은정입니다. 오늘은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의 이 검사원님 모시고 이 보트 신규 검사하는 절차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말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예, 선박검사원 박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등록이 안 돼 있는 보트를 신규 검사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그 절차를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맨 처음 이렇게 보트, 새 보트가 왔다라고 한다면 뭐부터 검사를 하기 시작하나요?
네. 아, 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선체입니다. 이 선체가 어디 문제가 있다고 하면 배가 가라앉, 가라앉을 수가 있잖아요. 보트가 구조적으로 안전한지를 먼저 점검합니다. 저희가 이제 이 망치로 어, hammering test를 해요. 너무 세게 때리면 안 되고요.
어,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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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저 지금 놀랐어요. <laughs> 저,
이거는 이제 선저 부위라고 하는데, 예, 선저 부위가 상태가 양호한지,
네네. 확실히 소리가 다르네요.
예, 예, 예. 여기는 반, 이런 소리가 나지만 여기는 이제 얇으니까 이제 이런 소리가 나죠.
네네. 울림이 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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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는 얇아서. 자리를 이동을 했는데 여기 또 확인해 봐야 할 게 있나 봐요.
선체 식별 번호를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로 왔습니다. 여기 선체 식별 번호는 이 보트의 제조사가 국제 표준 규격에 의해서 이 배가 안전하게 구조적으로 어, 제작이 되어지, 되어져 있는지를 제조사가 증빙을 하는 건데요. 이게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요, 이곳에 왔습니다.
네.
한번 프로펠러를 돌려봐서 뭐 이상한 이음은 없는지 이를 어, 선외기를 돌, 점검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선외기가 안전하게 어, 거치가 되어 있는지도 점검합니다.
엔진의 상태를 확인하셨는데 그 고유 번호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 번호는 또 어디서 확인하는 건가요?
네. 아, 이 엔진 같은 경우는 예, 저쪽에 명판이 있습니다. 예, 명판을 보고 고유번호와 모델명을 확인을 합니다.
새 엔진과 이 구형 엔진이랑은 또 똑같이 확인을 하는 건가요?
네. 음, 약간은 틀립니다. 새 엔진은 대부분 넘어가고요.
네네.
근데 이제 중고 엔진 같은 경우는 엔진 상태가 양호한지를 살펴보아야 하거든요. 음, 선외기는 여기에 어, 선외기 커버가 있는데요. 이 선외기 커버를 열어서 내부의 엔진 상태가 어, 어떤지 양호한지 이를 저, 살펴봅니다.
음. 근데 사용하던 엔진 같은 건 그렇게 더 꼼꼼하게 확인을 하네요.
네. 네, 그렇죠.
네네.
이제는 개인 좌석이, 개인 좌석이 앉을 수 있는 넓이가 사백 이상이, 사백 이상은 되어지는지, 여기가 좌석이라고 하면 여기도 좌석이 적절하게 앉을 수 있는지.
이 보트의 크기까지 다 확인하셨는데 이 보트에 승선 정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예, 예, 예.
네, 총 몇 명까지 탈 수 있는 보트인가요, 이 보트는?
아, 이 보트는 열 명, 열 명까지 탈 수가 있는 배입니다. 이제 의자와 좌석에 따른 거는 열 명으로 산정이 되고요. 배의 길이와 폭과 깊이에 따른 제원과 이, 이 배를 물에 띄었을 때의 중앙부의 건현, 선미의 건현을 측정을 해서 전반적으로 제원에 따른 승선 인원을 산정한 다음에 거기에 최소값을 승선 인원으로 산정해 드립니다.
네, 이 구명조끼 같은 경우는 저도 잘 아는데요.
네.
이 승선 인원에 따라서 구비를 해놔야 되는 거죠?
네, 최소 승선 인원에, 어, 맞게, 어, 구명조끼를 비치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거 구명부안은, 어, 배의 길이와 톤수에 따라서, 어, 구명부안의 수량은 결정이 됩니다. 또 통톤수와 길이에 따라서, 어, 소화기의 개수가 결정이 되어지는데요. 이 배는 이런, 이런 휴대식 소화기가 두 개 이상을, 어, 비치가 돼야 됩니다. 이 소화기, 간이식 소화기 두 개가 이 휴대식 소화기 하나로 동등하게 인정이 돼요.
이것도 뭐죠? 뭐 나팔 같기도 하고 소리를 내는 것 같긴 한데,
아, 예, 이거는 에어혼입니다. 경적을 울려야 될 상황에 경고 신호를 보내도록 사용하는 설비입니다.
근데 되게 조그만데 이게 되게 이렇게 보시기에도 이렇게 작잖아요. 근데 이게 소리가 또 바다에서는 어, 소리가 잘 전달이 안 되는데 사실 이게 그만한 큰 소리를 낼까요? 되게 궁금한데.
한번 눌러볼까요? 네.
네네, 한번 확인해 주세요, 소리를. 어, <laughs> 엄청 크네요, 소리가.
아, 예, 큽니다.
그래, 이 정도는 커야 이 바다에서 이 소리가 전달이 될 것 같네요, 다른 배에.
<laughs> 네, 예.
마지막까지 이제 더 이상은 확인할 절차가 없는 거죠?
물에 띄어서 주행, 주행 시험을 해야 됩니다.
그 바다에서 주행도 직접 하시는 건가요, 우리 검사님이?
네, 예. 아, 아니요, 아니요. 소유자가 분이 하셔야 돼요.
아, 그거는 직접 운전을 보트, 그러면 보트 선주분이 꼭 같이 검사를 받을 때 옆에 있어야겠네요.
예, 예. 네, 예, 예.
네, 이렇게 보트를 끌고 직접 오셔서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면서 이렇게 안전에 대한 수칙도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 신규 점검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는데요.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네, 또 다음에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